얼마 전 저희 옆집 사시는 어르신께서 의자에서 일어나시다가 다리 힘이 없어 바닥에 넘어져 다치신 일이 있었어요. 뼈도 약하신데 아주 큰일 날 뻔하셨습니다. 여러분도 의자에서 쉽게 못 일어나시거나 계단 오르는데 다리가 휘청거려 안 올라가지는 일이 있으셨을까요? 횡단보도를 다 못 건넜는데 초록불이 이미 끝나고 있을 땐 참 당황스럽고 서글퍼지지요. 여러분, 저는 30년간 근육과 영양을 연구해온 임재훈 박사입니다. 병원에 입원하시기 전에 내 다리 힘 챙기실 수 있도록 제가 오늘 아주 쉬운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많은 분들이 이런 현상을 단순히 나이 탓으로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답은 근육과 단백질에 있어요. 우리 몸의 근육은 30세부터 매년 1%씩 감소하기 시작하는데 이것이 바로 일상생활을 힘들게 만드는 주범이거든요. 더 심각한 건 60세가 넘으면 근육 감소 속도가 더 빨라진다는 거예요. 매년 1.5%에서 2%씩 줄어들어요. 10년이면 20%나 사라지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이 과정이 눈에 보이지 않게 천천히 진행된다는 점이에요. 저는 지난 30년 동안 수많은 시니어분들을 만나면서 한 가지 확실하게 깨달은 사실이 있습니다. 근육 감소는 막을 수 있다는 것이죠. 심지어 이미 줄어든 근육도 다시 늘릴 수 있어요. 80세에도 근육을 키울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잘못된 상식 때문에 오히려 근육을 더 빨리 잃고 계신 거예요. 운동만 열심히 하면 될 거라고 생각하거나 계란 2개면 단백질이 충분하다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이런 잘못된 믿음들이 여러분의 소중한 근육을 빼앗아 가고 있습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단순히 힘만 약해지는 게 아니에요. 균형 감각도 떨어지고 뼈도 약해지고 심지어 면역력까지 저하돼요. 그래서 감기도 자주 걸리고 회복도 늦어지는 거예요. 오늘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시면 왜 지금까지 근육이 계속 줄어들었는지 명확하게 아시게 될 거예요. 그리고 70세, 80세가 되어도 젊은 발걸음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도 알게 되실 겁니다. 혹시 비슷한 고민 있으셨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얼마 전 제 연구실에 72세 김정호 님이 오셨어요. 김정호 님은 정말 속상해하고 계셨는데 체중은 그대로인데 팔다리가 점점 가늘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특히 계단을 오를 때 꼭 난간을 잡아야 해서 걱정이 크셨죠? 제가 간단한 테스트를 해봤어요. 의자에서 5번 연속으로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을 10초 안에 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본 건데 김정호님은 못 하셨거든요. 이건 근육량이 상당히 줄어들었다는 신호예요.
김정호님은 평소 운동도 꾸준히 하시고 건강에도 관심이 많으셨어요. 매일 아침 공원에서 1시간씩 걸으시고 집에서도 간단한 체조를 하셨거든요. 그런데 왜 근육이 계속 줄어드는지 이해할 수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알고 보니 김정호님의 식단에 문제가 있었어요. 운동은 열심히 하시는데 단백질 섭취량이 턱없이 부족했던 거예요. 하루에 고작 30g 정도밖에 드시지 않고 계셨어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권해드린 단백질 식단을 한 달만 실천하시고 나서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계단을 오르실 때 더 이상 난간이 필요 없어졌고 시장 갈 때도 숨이 차지 않아서 오히려 발걸음이 빨라졌다고 하시더라고요. 무엇보다 김정호님이 가장 기뻐하신 건 손자와 함께 배드민턴을 칠 수 있게 됐다는 거였어요. 전에는 10분도 못 버티셨는데 이제는 30분 넘게 할 수 있었다고 하시면서 정말 행복해 하시더라고요. 김정호님이 하신 건 별거 아니에요. 그냥 하루 3끼 식사할 때마다 단백질을 조금씩 늘리고 운동 후에는 반드시 단백질이 들어간 간식을 챙겨 드신 것뿐이었거든요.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이런 놀라운 결과가 나올 수 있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 가족 중에서도 이런 변화 때문에 속상해 하시는 분 계신가요? 아니면 운동은 하고 계시는데 효과를 못 느끼고 계신 분 있으신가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근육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만 전체 흐름을 알 수 있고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뒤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근육 감소와 직접 연결되는 위험 요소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근육을 빠르게 잃게 만드는 일상 속 위험 요소 5가지. 우선 가장 흔한 실수부터 말씀드릴게요. 운동만 하고 단백질은 부족한 경우인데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하시는 착각이에요. 근육은 운동만으로는 절대 유지되지 않습니다. 단백질이라는 재료가 꼭 필요해요. 집을 짓는데 설계도만 있고 벽돌이 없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한국영양학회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면 60세 이상 인구의 40%가 단백질을 권장량의 절반도 못 먹고 있다고 해요. 68세 김영수님 경우를 보면 매일 1시간씩 걷기 운동을 꾸준히 하셨는데도 근육량이 계속 줄어드는 거예요. 알고 보니 단백질 섭취가 하루 30g도 안 되더라고요. 운동을 하면 근육 섬유에 미세한 손상이 생겨요. 그런데 이 손상을 회복시키면서 더 강하게 만드는 과정에서 단백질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거예요. 단백질이 부족하면 운동을 해도 회복이 안 되고 오히려 근육이 더 빨리 분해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은 하루에 몸무게의 1.2에서 1.5를 곱한 만큼 단백질을 드셔야 해요.
60kg이시면 72g에서 90g 정도 되는 거죠. 그리고 운동 후 2시간 이내에는 반드시 단백질 식사를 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단백질을 한 번에 몰아서 드시면 안 돼요. 우리 몸이 한 번에 흡수할 수 있는 양이 제한되어 있거든요. 끼니마다 나누어서 드시는 게 중요해요. 여러분은 운동 후에 단백질을 꼭 챙기고 계신가요? 두 번째로 많은 실수가 계란 2개면 충분하다고 착각하는 경우예요. 계란 1개에 들어있는 단백질이 6g 정도밖에 안 돼요. 이게 얼마나 적은 양인지 아시나요? 미국 노화연구소 보고서를 보면 시니어가 계란만으로 하루 단백질 권장량을 채우려면 12개 이상을 먹어야 한다고 나와 있어요. 74세 이정희님은 매일 아침 계란 2개를 꼬박꼬박 챙겨 드셨는데도 여전히 기운이 없고 근육 감소가 계속되는 거예요. 이정희님은 계란을 먹고 있으니까 단백질은 충분할 거라고 생각하셨던 거죠. 계란은 완전 단백질이라고 해서 필수 아미노산이 모두 들어있어서 정말 좋은 식품이에요. 하지만 양이 부족하면 의미가 없어요. 계란 외에도 생선, 콩, 청국장 가루 같은 다양한 단백질원을 섞어서 드셔야 해요. 그런데 계란을 너무 많이 드시면 콜레스테롤 때문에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다른 식품들과 균형을 맞춰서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혹시 지금까지 계란 2개면 충분하다고 생각해 오셨던 분 계신가요? 세 번째 위험 요소는 고기보다 밥 위주로 식사하는 습관이에요. 특히 흰쌀밥 위주의 식사는 단백질 부족과 혈당 불균형을 동시에 초래해요. 서울대 노년의학센터에서 조사한 결과를 보면 밥 위주 식사만 하는 시니어분들이 단백질 결핍 위험이 3배나 높았어요. 70세 박진수님은 고기 먹는 게 부담스러워서 밥 위주로 드셨는데 1년 만에 근력이 눈에 띄게 저하돼서 걷기조차 힘들어지셨거든요. 박진수님은 소화가 안 될까봐 고기를 피하셨는데 결과적으로 더 큰 문제가 생긴 거예요. 밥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균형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현미나 잡곡밥으로 바꾸시고 채소와 함께 단백질 반찬을 늘려주시면 돼요. 단백질 없는 밥 위주 식사는 반드시 개선하셔야 해요. 여러분은 식사할 때 밥이 주인공인가요? 아니면 단백질 반찬이 주인공인가요? 네 번째는 저작이나 소화가 불편해서 단백질을 기피하는 경우예요. 치아 문제나 소화 부담 때문에 단백질을 피하시면 근육 감소가 훨씬 빨라져요. 일본 노화연구소에서 발표한 자료를 보면 씹기 어려운 음식을 피하는 시니어분들이 근육 감소율이 2배 이상 높았다고 해요. 76세 최은자님은 고기를 씹기 힘드시다고 단백질 섭취를 줄이셨는데 1년 만에 체력이 급격히 약해지셨어요. 최은자님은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고 생각하셨는데 사실 방법은 얼마든지 있었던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찜이나 국, 죽 형태로 부드럽게 조리해서 드시면 돼요. 생선살을 발라서 국에 넣거나 닭고기를 오랫동안 끓여서 부드럽게 만들 수도 있고요. 단백질은 반드시 소화 가능한 형태로라도 꾸준히 보충하셔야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단백질 음식이 씹기 힘들어서 피해 오신 적 있으신가요?
다섯 번째 위험 요소는 단백질 보충제에만 의존하는 경우예요. 보충제는 편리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다양한 영양소를 채울 수 없어요. 대한영양사협회에서 밝힌 바에 따르면 단백질 보충제만 드시는 것보다 음식으로 섭취했을 때 근육 합성률이 훨씬 높다고 해요. 65세 김민호님은 보충제에만 의존하다가 영양 불균형으로 소화불량과 변비까지 겪으셨거든요. 김민호님은 음식 준비하기 번거로워서 보충제로 대신하셨는데 결과적으로 더 큰 불편함을 겪게 된 거예요. 보충제는 말 그대로 보완용으로만 활용하시고 기본은 음식으로 채우시는 게 중요해요. 지나친 보충제 섭취는 간이나 신장에도 부담이 될 수 있어요. 혹시 보충제로 단백질을 다 채운다고 생각해 오셨나요? 이제 근육을 지키기 위해 필요한 실제 음식과 방법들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근육을 되살리는 단백질 황금 식단 실천법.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건 북어채와 달걀국이에요. 북어에는 류신이라는 아미노산이 특히 풍부한데 이게 근육 합성을 켜는 스위치 역할을 해줘요. 북어 한 마리에는 단백질이 약 40g이나 들어있어서 정말 효율적이에요. 북어국 끓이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먼저 북어채를 찬물에 10분 정도 담가서 짠맛을 빼세요. 그 다음 참기름 2방울 넣고 볶아주시면 비린내가 없어져요. 물을 붓고 끓이다가 달걀을 풀어서 넣으면 단백질량이 한 번에 50g 이상이 돼요. 여기서 팁 하나 더 드리자면 북어국에 두부를 함께 넣으시면 단백질이 더 풍부해지고 식감도 부드러워져서 씹기 어려우신 분들에게 좋아요. 물을 넣으시면 소화도 더 잘 되고요. 혹시 아침 국으로 북어국 자주 드시나요? 국물만 드시고 건더기는 남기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러면 정작 중요한 단백질을 놓치게 돼요. 두 번째는 청국장 가루예요. 청국장은 발효 과정에서 유익균과 단백질이 모두 풍부해지거든요. 청국장 가루 한 스푼에는 단백질이 8g 정도 들어있어요. 특히 소화 흡수가 어려우신 분들에게 정말 좋아요. 청국장 가루 활용법을 여러 가지 알려드릴게요. 가장 쉬운 방법은 요거트에 한 스푼 뿌려서 드시는 거예요. 단백질과 유산균을 동시에 섭취할 수 있어서 일석이조죠. 두유에 넣어서 드셔도 좋고 샐러드 드레싱 대신 올리브오일과 함께 뿌려 드셔도 맛있어요. 아침에 시간이 없으실 때는 청국장 가루를 미지근한 물에 타서 벌꿀 한 스푼과 함께 드세요. 5분 만에 단백질 10g을 섭취할 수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60도 이상의 뜨거운 물에 타시면 안 돼요. 유익균이 열에 약하거든요. 혹시 청국장 냄새 때문에 멀리하신 적 있나요? 가루로 된 건 냄새가 훨씬 적어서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어요. 세 번째는 그릭 요거트인데 일반 요거트보다 단백질이 2배나 많이 들어있어요. 그릭 요거트 한 컵에는 단백질이 15g에서 20g까지 들어있어서 한 끼 식사로도 충분해요. 그릭 요거트 활용법도 정말 다양해요. 아침에는 견과류와 베리류를 올려서 단백질과 항산화 성분을 함께 드세요.
호두, 아몬드, 블루베리를 올리면 단백질량이 25g까지 늘어나요. 점심에는 그릭 요거트에 오이를 다져서 넣고 소금 한 꼬집 넣어서 간단한 소스를 만들어 보세요. 삶은 계란이나 닭가슴살과 함께 드시면 단백질 폭탄 식사가 완성돼요. 저녁에는 그릭 요거트를 아이스크림 대신 드셔보세요. 바나나나 딸기를 갈아서 넣으면 달콤한 디저트가 되면서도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어요. 요즘 요거트 드실 때 어떤 제품 고르시나요? 대부분 단맛 나는 걸 선택하시는데 건강을 위해서는 무가당이 훨씬 좋아요. 네 번째는 렌틸콩이에요. 렌틸콩은 다른 콩들과 다르게 불리지 않아도 되고 15분이면 조리가 끝나요. 렌틸콩 한 컵에는 단백질이 18g이나 들어있어서 정말 효율적이에요. 렌틸콩 요리법을 여러 가지 알려드릴게요. 가장 간단한 건 렌틸콩 수프예요. 양파 반 개를 다져서 올리브오일에 볶고 렌틸콩 한 컵과 물 3컵을 넣어서 끓이세요. 당근이나 샐러리를 넣으면 더 맛있어요. 렌틸콩 카레도 정말 쉬워요. 코코넛 밀크와 카레 가루를 넣고 끓이면 인도식 카레가 완성돼요. 여기에 현미밥을 곁들이면 완전 단백질 식사가 돼요. 렌틸콩 샐러드도 추천해요. 삶은 렌틸콩에 토마토, 오이, 파슬리를 넣고 레몬즙과 올리브오일로 드레싱하면 지중해식 건강 샐러드가 완성돼요. 다만 처음에는 소량부터 시작하세요. 갑자기 많이 드시면 가스 때문에 불편하실 수 있거든요. 콩 중에서 어떤 콩을 가장 자주 드시나요? 렌틸콩은 정말 조리하기 쉬우니까 한번 시도해 보세요. 다섯 번째는 고등어예요. 고등어 한 마리에는 단백질이 40g 이상 들어있고 오메가3와 비타민 D까지 풍부해서 일석삼조죠. 특히 등 푸른 생선의 오메가3는 근육 회복을 돕고 염증을 줄여줘요. 고등어 요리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집에서 구우실 때는 기름종이에 싸서 구우시는 게 중요해요. 고등어에 소금을 살짝 뿌리고 레몬즙 몇 방울 떨어뜨린 후 기름종이로 싸세요. 중약불로 20분 정도 구우시면 촉촉하고 맛있게 익어요. 고등어 조림도 좋은 방법이에요. 물을 깔고 고등어를 올린 후 간장, 설탕, 마늘, 생강으로 양념해서 졸이면 부드럽게 드실 수 있어요. 무가 단백질 소화를 도와주거든요. 고등어 통조림도 활용해 보세요. 시중에 파는 고등어 통조림 한 캔에도 단백질이 25g 정도 들어있어요. 샐러드에 올리거나 파스타에 넣어서 드셔도 좋아요. 집에서 생선을 구울 때 어떤 방법을 쓰시나요? 많은 분들이 강불로 빨리 구우려고 하시는데 천천히 구우는 게 훨씬 좋아요. 또한 단백질을 드신 후에는 가볍게 움직여 주시는 게 좋아요. 식후에 10분 정도만 가볍게 걸으셔도 소화도 잘 되고 근육으로 영양소가 더 잘 전달돼요. 물을 충분히 드시는 것도 중요해요. 단백질을 소화하고 흡수하는 과정에서 물이 많이 필요하거든요. 하루에 물 6잔에서 8잔 정도는 드셔야 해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드린 모든 내용을 정리하면서 여러분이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근육을 잃게 만드는 잘못된 상식 5가지와 근육을 되살리는 황금 단백질 식단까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들이었어요. 잘못된 상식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운동만 하고 단백질은 부족한 경우, 계란 2개면 충분하다는 착각, 고기보다 밥 위주의 식사 습관, 소화 불편으로 단백질을 기피하는 것, 그리고 보충제에만 의존하는 경우였죠. 이런 잘못된 관리를 계속하시면 계단 오르기조차 힘들어지고 낙상 위험도 크게 증가해요. 반대로 올바른 단백질 관리를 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70세, 80세가 되어도 젊은 발걸음을 되찾을 수 있어요. 근육량이 늘어나면 기초대사량도 올라가서 체중 관리도 쉬워지고 무엇보다 일상생활이 훨씬 활기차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황금 식단들 기억하시죠? 북어채와 달걀국, 청국장 가루, 그릭 요거트, 렌틸콩, 고등어를 꼭 챙겨 드세요. 추가적인 단백질 음식도 간단히 이름만 소개해 드릴게요. 순두부찌개, 닭다리살, 참치 통조림, 코티지 치즈, 콩나물, 새우, 견과류 등도 모두 일상에서 쉽게 드실 수 있는 단백질 식품이에요. 그런데 이 모든 것 중에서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만 선택하신다면 무엇이 좋을까요? 바로 아침 식사에 단백질을 반드시 포함시키는 것입니다. 아침이 하루의 시작이니까 이때 근육 합성의 신호를 켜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릭 요거트 한 개 아니면 북어국에 달걀 하나 또는 청국장 가루 한 스푼이면 충분해요. 이렇게 작은 변화 하나만으로도 한 달 후에는 분명히 달라진 몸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많은 분들이 거창한 변화를 시도하시다가 포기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작은 것 하나부터 시작하시는 게 가장 확실한 방법이에요. 김정호님처럼 극적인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거든요. 근육 관리와 함께 또 하나 중요한 게 바로 뼈 건강이에요. 아무리 근육이 좋아져도 뼈가 약하면 넘어졌을 때 골절 위험이 커지거든요. 다음 영상에서는 근육과 함께 꼭 챙겨야 할 뼈 건강 습관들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댓글에 나는 오늘부터 근육 지키기를 시작합니다 라고 적어주세요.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다른 분들께도 큰 힘이 되고 저에게도 더 좋은 정보를 전해드릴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